국무회의 소집 명령은 언제 내려졌습니까?
여덟 시 사십 분에 그 말씀을 듣고 어, 반대를 하고 그리고 어, 국무위원들하고 함께 에, 좀 이런 설득과 이런 걸 좀 하는 게 좋겠다 해서 어, 정확히 지금 몇 시인지는 제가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만은 한 아홉 시쯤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
국무회의 한 기간은 시간은 몇 분 정도 했습니까? 언론에는 칠 분 정도 짧게 했다고 하던데.
전체적으로 시간 자체는 이제, 이제 국무위원들이 연락을 받고 한 명 한 명 들어왔기 때문에 딱 다 모여가지고 한 거는 어, 마지막 오신 분의 시각에서 보면은 정말 짧았을 거고요. 그 전부터 와 있는 분들한테는 뭐 거의 뭐 한, 한 시간 정도 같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
아니, 회의는 개회부터 끝나는 거죠.
아, 그래서 제가 이게 조금 절차적, 실체적 흠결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네. 그래서 한 칠 분 정도 걸렸습니까?
이렇게, 이렇게 모였, 모였을 때 우리가 예를 들면 좀 보통 국무회의에서 하는 그러한 절차적인 것이 잘 밟아지지는 않았습니다.
아, 그럼 개회 선언도 안 하고 대충 있다가 복귀했습니까?
뭐 그런 것 그냥 걱정하고 저, 저 반대 얘기하고 뭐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갔고 지금부터 국무회의를 한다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좀 절차적으로 다들 좀 황급하고 좀, 좀 힘들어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그러면 결국은 국무회의를 공식적인 국무회의는 하지 않은 거네요. 그냥 모여있다 웅성웅성하고 걱정하다가 가버린 상태였네요.
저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어, 뭐 이것이 수사가 뭐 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만은 그런 과정을 거쳐서 여기에 대한 평판과 평가는 나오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
그때 그 당시 그러면은 비상계엄에 대해서 누군가가 설명을 했을 것 같은데 누가 설명했습니까?
별로, 어, 그, 그, 그런 설명들이 잘 이루어지진 않고 다만 계엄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서로 알면서 걱정과 반대와 이런 얘기들이 계속 같이 논의가 된 거고요. 그것이 정식으로, 어, 우리 보통 아주 포, 아주 그 공식적인 회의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진행된 것은 아닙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 번 그 절차적, 실체적 좀 흠결이 있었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.
그럼 그동안 대통령실에서 국무회의를 했고 한 칠 분 정도 짧게 했다는 발표는 거짓이네요.
모인 것은 분명히 맞지만 그것이 보통 때와 같은 그런 국무회의식으로 운영이 되지 않았다. 그러니까 그거를 국무위원들의 회의라고 해야 될지 정식 국무회의라고 해야 될지는 좀 명확하지 않습니다. 그거는 조금 이런 전체적인 수사 과정에서 좀 검토를 해야 할 거 아닌가 싶습니다.
그때 회의장에 그러면은 대-, 윤석열은 나타났습니까?
대통령님도 어, 또 계셨습니다.
그럼 대통령은 얼마나 계셨나요?
제가 지금 뭐 정확히 뭐 워낙 저희가 좀 그 상황이 좀 급박한 그런 차원이어서 정확히 몇 분인지는 제가 기억을 못하겠습니다. 앞으로 그런, 앞으로 그런 것들은 다 알려지지 않겠나.
중간쯤 들어왔습니까? 국무위원들 한 중간 정도 모였을 때?
아, 글쎄요. 제가 지금 뭐 정확하게 제가 그냥 기억에 의존해서 적당히 말씀드리기는 조심스럽습니다. 그거는 앞으로 좀 수사나 이런 과정을 거쳐서 명확해지리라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은 대통령이 와서 가만히 앉아 있지는 않고 국무위원들이나 총리한테 얘기를 했을 것 같은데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?
대통령님께 우리 국무위원들이 좀 그런 말씀을 드리고 걱정을 하고 이런 얘기들이 좀 지속적으로 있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때 그러면 화내면서 해야 된다고 대통령이 얘기했습니까? 화를 내면서 이거 해야 된다고 했습니까?
어, 화를, 화를 내신 적은 없었습니다.
근데 누구누구가 반대했습니까?
전 국무위원들이 다 반대와 걱정의 그런 의견들을 우리 국무위원들끼리 앉아있을 때도 했고 대통령님이 오셨을 때도 좀 말씀드리고 그렇게 했습니다.
그럼 그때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에서 로드맵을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? 몇 시에 발표하고 몇 시에 한다. 어떻게 들었습니까? 그때는.
어, 계엄을 한다는 그런 것만 있었지 구체적인 내용을 가지고 거기서 깊게 논의할 그런 상황은 아니었습니다.
몇 시에 발령한다는 것도 결정을 안 했습니까?
어, 그, 그런 것들도 그렇게 공식적으로 얘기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런 부분은 앞으로 좀 더 수사 과정을 거쳐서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